오, 많이 오네 제법. 허리가 구, 구부리고 있으니까. 양식. 음, 그래?
여기는 진짜
어, 아니, 파스타 먹으면 돼. 오, 많이 오네 제법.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울산에도 이렇게 일찍 눈이 오다니. 근데 추워진다 하더라, 오늘이랑 내일. 오늘도 김밥을 싸먹겠습니다. 요즘 좀 자주 김밥을 싸먹는 것 같은데. 그거. 녹색지대 두 명인가? 내 친구들은 너의 손을 잡고. 이거 이거 먹어.
응?
저기 테이블에 앉아서 먹어.
이 정도면 됐어. 네.
그리고 나중에 먹고 레고 좀 치우자.
네. 이거 먹고 안 된다 이거. 잘 먹겠습니다.
음.
가시죠.
이번 정류장은 길천 이번 정류장은 강변 벽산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나가보자!
진짜 동생한테 막대하고 치짝도 하고
괜찮.
어머, 어쩌라.
두들겨 패고
아, 예쁘다.
진짜 양아치.
할 수 없는 법이야. 얼굴이 예쁘면 성격이라도 나빠야지.
차. 아, 지금 몇 시예요?
큰 차이가 없어, 이건. 또 바꾸고 싶은데 또 써야 돼. 손이 심심해서 그래.
아빠 차. 레이더.
때가 너무 잘 탈 것 같아. 그리고 구름이 집에 있는, 안, 집에 있는 것도 좀 있어서.
음, 그런가? 베개가 좋네.
어, 깜짝이야. 누가 나 아는 사람인 줄? 어, 흰둥이.
귀여워. 귀여워. 어머, 이거 약간 보는 거랑 재질이 다르다.
이거 흰둥이, 흰둥이. 어, 왜 이렇게 딱, 딱딱해?
약간 실크? 실크 그런 느낌, 약간 재질의 뭔가 매끈매끈한 느낌.
응.
누나, 나
손톱은? 손톱 안 할 거지?
양식.
타닥기?
음,
근데 색깔이 왜 저래? 소고기 같지가 않은데?
음.
삼겹살이야? 소고기 같진 않은데?
우삼겹.
음, 그래?
이거 그대로 먹어봐봐, 지금. 이 장 찍어서. 이거 먹어봐, 이거. 멍게 이거 먹어봐봐. 장에 듬뿍 찍어서 안 짜.
음, 너무 맛있다.
말해.
음, 장에 뭐, 뭐가 있거든? 약간 씹히는 게 뭐 들었는데 맛있어.
여기는 코어프보다 뭔가, 뭔가 종류가
종류 많아?
음.
많네.
많이 먹어?
나 좋아하는 장어.
아, 장어덮밥? 오리 없고요. 닭도 없고요. 스프 안 주나요?
맞다. 오늘 거의 주인공.
떡볶이. 다이쇼 참 커서 두 번 써보는 거. 오늘 사온 다이소 프라이팬. 오천원짜리 팬. 좋은데? 어? 조금 녹았었나? 종이가 삐딱하게 돼 있었나? 이거 왜? 으아! 약간 녹았었나? 먹장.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솔이.
그러면? 어, 이게 뭐야?
그때 제일 처음 먹은 게 맛을 내가 잘못 먹었는지 그게 너무.
음, 이거. 사, 삼천구백 원이야?
틈새라면
이거? 남자라면.
뭐 사? 먹어봐.
매운 건가?
그것도 맵지 않을까?
마늘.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매운맛?
<laughs> 해물탕면은?
해물라면?
음, 이건 다섯 개 같은데?
어.
남자라면은 네 개. 이것도?
명란 있는 거. 명란 있는 거 조금 넣어서 먹어봐야지.
아, 명란 내가 다 먹어야지.
또 사야지. 또 사줄게. 여기도 라면 있어.
비빔면? 하나? 두 개?
두 개 사자. 빈이 잘 먹어서.
네. 우리 아들 잘 먹.
만 이천구백팔십 원. 쪼꼬리.
일 킬로그램.
드세요.
이 맛있겠다. 근데 진짜 편집을 했겠지. 근데 거의 별 대화 없이 고기 신경 쓰고 야, 잘 가라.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이러면서. 옛날에 엄마가 집에서 돈가스 맛이 시판 돈가스 아니고. 쿠팡이 왔어요. 근데 바나나가 마감 세일가로 구입을 했거든요. 한 천 원 정도 저렴하게. 근데 상태가 원래 이렇게 오는가? 이게 얼어서 그런 건가 알 수가 없는데 단단하고 막 무르진 않았던, 않은 것 같아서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상태를 이렇게 보내주니까 뭔가 기분이 그렇게 막 썩 좋지는 않네요.
나가라 임마. 나가라 임마. 어디 들어오노 뒤질라고.
아 진짜 또라이들 많지. 안 끼워준다 아무도.
안 껴주지. 내가 일부러 밖으로 밀었다 이가. <laughs> 저 얌체같이 저어서 끼려고. 내가 밖으로 미는 거 못 봤어? 쳐다보지도 않나. <laughs> 엄마한테 안 쳐다본다.
원래 다 트리플 아니야? 오. 어, 아니 파스타 먹으면 돼. 다른 거 치킨이 치킨 뭐 있- 닭다리 치킨? 아 닭고기 있긴 하네.
아예 치킨? 응.
어떡하지? 뭐 먹을래? 그냥 먹읍시다. 잡수세요.
그때도 이거 먹었던 거?
응.
영수증 뭐 커피랑 천오백 원 무료. 아, 오천, 할인해서 오천구백 원인데 고기가 왜 이렇게
응. 그래, 트리플로 하면 되지, 그치?
아니 영수증도 너무 길어. 뭐 하는 짓이야.
그니까.
<laughs> 뭐 뭐.
음, 두 시간 이상 추가 주차에 세 시간.
그러면
저번에 그렇게 만들어줬네.
음, 이건 뭔데?
어, 돌아간다.
진열하기.
일이야? 애기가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애기가 지금 서서히 내려가는 게 느껴져.
그렇겠죠. 메모리 폼이니. 여긴 더 붙여서 팔겠 수 있겠지.
왜? 아, 안다.